안녕하세요. 경산중앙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팝페라 가수 김선이라고 합니다. 다음 주에 경산중앙교회 앞마당에서 드라이브인 마당음악회가 열린다고 들었습니다. 자동차 극장 형식을 빌려서 자동차 안에서 음악회를 감상하는 그런 특별한 음악회라고 들었는데 저도 이런 음악회는 처음이거든요. 어, 너무너무 멋진 아이디어 같아요. 저 여러분들 너무너무 빨리 만나 뵙고 싶거든요. 그리고 기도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네, 반갑습니다. 색소포니스트 박광식입니다. 어, 경산중앙교회가 준비한 드라이브인 마당 콘서트, 자동차 극장 형식의 그런 콘서트를 준비해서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또 새로운 그 문화적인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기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깊어가는 가을에 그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그 공연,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경산교회에 찾아뵙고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전에 찾아뵀을 때도 참 좋았지만 이번에는 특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시국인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찬양으로 여러분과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찬양과 연주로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코로나도 물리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기쁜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